우리나라는 최근 이천삼십이 년에는 달, 이천사십오 년에는 화성에 갈 것이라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것을 본 외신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삼 차 발사에 성공하자 외신들은 한국이 독자 기술로는 처음으로 실용급 위성을 궤도에 올려 항공우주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다음 단계를 밟았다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에이피통신은 한국이 자체 제작한 삼 단형 누리호 발사체가 관측 임무, 수행용 등 여덟 개 실용급 위성을 탑재해 이륙했다며 이번 발사는 한국의 우주기반 감시 시스템 개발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특히 한국 항공우주연구원의 공식 발표에 앞서 이번 발사에 성공하면 중국, 일본, 인도 등 아시아 인근 국가들과 역내 우주 경쟁에서 따라잡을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에프는 한국은 지난해 누리호에 위성을 탑재했지만 주로 성능 검증용이었다고 올해와의 차이를 설명했습니다. 또 이에프이통신은 이번 발사는 실용위성을 탑재해 목표 궤도에 올릴 수 있는 한국 우주발사체의 운영 능력을 확인시켰다고 평가했는데요. 블룸버그 통신은 한국은 지난해 시험위성을 탑재한 누리호를 발사해 러시아, 미국, 프랑스, 중국, 일본, 인도에 이어 일 톤급 이상 위성을 탑재할 수 있는 우주발사체를 개발한 일곱 번째 국가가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밖에도 외신들은 북한과의 경쟁 구도에도 주목했습니다. 에이피는 전문가의 말을 인용해 이번 발사는 한국이 군사첩보위성을 운용하고 장거리 미사일을 개발하는 기술과 노하우를 축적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며 한국은 이미 북한 전역에 도달할 수 있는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중국과 러시아의 미래 안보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장거리 미사일이 필요하다고 말한다고 보도했는데요. 한국의 발사체 기술은 북한과의 적대적 경쟁 구도 속에서 더 큰 미사일과 정찰위성 기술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일부 전문가의 의견을 소개하면서 덧붙였습니다. 이어 한국의 우주개발 계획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한국이 누리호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 기의 로켓을 추가 발사할 계획이며 십 년간 약 십육억 달러를 투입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에이에프피통신은 한국은 이천삼십이 년까지 달에, 이천사십오 년까지 화성에 우주선을 착륙시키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도 전했습니다. 이에 달린 기사 댓글들은 일본 로켓은 실패했는데 우리도 한국에서 기술자를 작사로 부를 수 없는 건지? 나루호, 누리호 모두 성공했다. 하지만 에이치 쓰리는 아직 성공이 없네. 이제 한국은 일본과 대등하게 경쟁할 수 있는 관계가 되었다. 아니, 한국이 일본을 앞서는 전개가 됐다. 일본은 에이치 쓰리 성공할 때까지 큰소리 칠 수가 없네. 한국에겐 아득히 멀어진다고 하는데 의연한 체하는 일본이야말로 에이치 쓰리조차 날리지 못하고 있고 더블유 정신을 차리고 보니 한국의 발소리가 바로 옆까지 와있지. 역시 한국은 우수하다. 곧 일본을 따라온다. 한국 발사 연속 성공했고 앞으로 상용화 열심히 하겠다. 일본 발사 연속 실패, 원인조차 불분명하고 대책 방법도 모릅니다. 일단 이 호기는 하늘에서 날릴 수 있으련지 에이치 투 때처럼 될 것만 같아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